여기는 그 산에서 그 월동 나고, 오늘은요 밑에 그 바닥판, 착륙판 교체하고 청소 좀 해주겠습니다. 꽃가루가 많이 들어가고요. 지금 산란이 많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 저 옆에 피스 풀고 청소 좀 해갖고 가는 걸로 그래 하겠습니다. 안에 내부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. 벌집이 많이 내려왔습니다. 착륙방을 이렇게 교체했습니다. 꽃가루가 지금 엄청 들어갑니다. 군사도 엄청 많이 늘어나고, 얘 이제 분봉하면 요 옆에 한 개, 한 대통, 저 위에 두 개, 저 밑에 한 개, 뭐 세 통만 하면은 그 뭐 들어올 거나 들어오고, 나머지는 뭐 손자분봉이나 이런 거는 뭐 자연 상태 돌아가든지, 안 그러면 저 어디 뭐 다른 사람 설통에 들어가든지 들어가고 그렇게 그 놔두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 강제 분봉, 인공 분봉은 그 실시하지 않습니다. 거의 뭐 100% 자연 분봉을 그 유도하고 있습니다. 그 농장에 있는 거 이제 유인봉송에 붙으면은 그거는 그 이제 뭐 패대기 쳐갖고 <clears throat> 입주시킬 계획이고, 인공분봉은 선호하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설통 설치하고 지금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. 이렇게 설치하고 구멍을 자연구멍에 요 구멍을 내갖고 이렇게 하면 벌이 더 잘 들어옵니다. 계속 또 나중에 이어가겠습니다. 또 설통 설치하러 왔습니다. 앞전에 이 자리 골라놓고 간 자리 이제 설통 설치하려고 왔습니다. 그 설통 설치하기 전에 그 바위 밑으로 이 깔깔이바를 넣고 작업을 하는 게 좀 좋습니다. 이 바위 밑으로 깔깔이바 넣고 이렇게 하는 걸로 한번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.
이래갖고 어느 정도 수평을 보고, 여기는 요 밀랍 바르고 꿀냄새가 많이 납니다. 이래 이제 꿀찌꺼미 넣고 설치해 보겠습니다. 자리는 괜찮습니다. 꿀찌꺼미, 지금부터는 꿀찌꺼미였습니다. 딱 열어갖고 꿀이 묻어 나옵니다. 저는 구멍을 적게 냅니다. 여기 벌이 우짜면 벌이 들어갈 수도 있고 벌이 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이러면은 벌이 여기 와서 먹다가 냄새 나고 하니까 좀 애절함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 갖고 요걸 딱 열어놓으면 왔다 갔다 하면서 애절함이 있으니까 더 자기 동료들을 데리고 오는 것이 아니냐. 그 나름대로 뭐 믿거나 말거나 제 생각입니다. 그래갖고 이제 깔깔이바 딱 치놓으면은 동물 피해도 줄일 수 있고, 일단 안정감이 있으니까 좋습니다. 막 비바람이 쳐도 벌통이 움직임이 없으니까 벌들이 더 좀 안정감을 가지고 들어오는 것이 아니냐. 이거는 뭐 제 생각입니다. 일단 벌통은 이 흔들림도 없고 비바람이 불어도 흔들림이 없어야 벌이 안정감을 가지고 들어온다고 봅니다. 이래갖고 이제 여기에 나무 두 개 올리고 요 덮으면 끝입니다. 여기 또 설치하고 있습니다. 깔깔이바 또 돌 밑으로 깔깔이바 넣고, 깔깔이바는 설치하기 전에 요 밑으로, 돌 밑으로 엮는 게 좀 좋습니다. 밀랍 바르고 이제 설치하는 겁니다. 꿀찌꺼미 넣고 요 밑에 끄덕끄덕 하는 거는 요 돌멩이로 꼬야 됩니다. 납작한 돌멩이로 요 이제 수평 잡아주고, 수평을 잡아주고, 요 산에 오면 판돌 구하기가 조금 힘듭니다. 수평이 대충 맞춰지면 이래갖고 딱 깔깔이바 치고, 이제 오소리나 담비 그 산짐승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깔깔이바를 치주는 게 좋습니다. 이래 갖고 이제 또 흔들리는 데는 조그마한 돌로 구워 갖고 흔들림이 없고로 해야 좋습니다.
작대기 두 개 딱 놓고, 맨 뒤에는 이 물이 밖으로 떨어져갖고 한번 딱 접어 주는 게 좋더라고요, 이거. 예, 뭐 그냥 하셔도 되고. 이래갖고 돌멩이 한 개 딱 올려주면 끝납니다. 예, 딱 올려주고. 이러면 끝납니다. 구독자 및 시청자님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